수만 달러를 가지고 나간다.
예, 예.
그런데 뭐 책갈피에다 끼고 나가면 안 걸린다. 그런 주장이 있던데.
예.
그 실제로 그래요?
저희가 보안 검색하는 것은 유해 물질을 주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 이해가 안 돼요. 그 당연히 책이 그 안에 들어있으면 당연히 검색해서 뒤져봐야지. 그걸 그냥 다 통과시킵니까?
야당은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소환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쌍방울그룹 임직원들이 대북 송금을 위해 달러를 밀반출할 때 썼던 그 수법 아닌가라면서 대통령의 공범 자백이자 재발절인 도둑의 자백이라고 맹공했습니다. 장동혁 대표 또한 몸이 기억하고 있던 것이라며 전임 정부에서 임명된 사장을 깎아내리다가 자신의 범행 수법만 자백한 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당사자인 이학재 인천공항 사장도 직접 반박글을 올렸습니다. 인천공항을 삼십 년 다닌 직원도 모르는 내용이었는데 온 세상에 책갈피에 달러를 숨기면 검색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알려졌다는 지적입니다.